학교 개학연기에 발맞춰서 학원에도 휴원이 권고되고 있지만 문을 닫은 학원은 열 곳 가운데 한 곳에 불과합니다. 코로나가 무섭지만 임대료와 강사 임금으로 인한 파산이 눈앞의 현실이기 때문인데요. 정부의 계속되는 휴원 압박에 학원총연합회는 휴원 시 환불해야 하는 학원비의 절반을 지원해달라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현장 추적 장혁수 기자입니다.
입시학원이 몰린 서울 대치동. 코로나십구에도 마스크를 쓴 채 학원을 찾는 학생이 적지 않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공부 진도를 어떻게 나갈지 몰라가지고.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상당수 학원이 휴원했지만 그대로 영업하는 곳도 많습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장기화하면서 정부 시책에 따라 휴원한 학원들이 울상입니다. 학생들 감염을 막는다고 초기부터 휴원에 협조했는데 경영 사정이 너무 악화됐기 때문입니다.
이게 대책이 다가오질 않으니까 임대료, 그다음에 기타 학원 고정비가 삼천 정도 될 것 같고요.
더욱이 교육부 휴원 권고는 말이 권고지 반강제나 다름없었습니다.
형태는 권고인데 뭐 세무서 운운하지, 뭐 경찰서, 소방서 이게 제일 무서운 존재들이거든요. 합동단속하겠다 이렇게 나오니까.
휴원하지 않은 학원은 힘들어도 그런대로 버팁니다.
들어올 때 발열 체크를 하루에 두 번 이상을 하게 되어 있고 모두가 마스크를 쓴 채로 수업을 하고 있고.
하지만 이 주에서 삼 주씩 휴원한 학원들은 월세는커녕 임금도 주기 힘든 형편입니다. 이 때문에 소속 강사들과 갈등까지 벌어지는 상황.
근데 이제 삼 주가 되니까 뭐 아우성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뭐 자기 생활을 해낼 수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고.
정부는 소상공인 경영안정자금과 휴원 영세학원 특례보증 등 지원책을 내놨지만 지원금을 신청해 받기까진 한 달 이상 걸려 버티기 힘든 곳이 대부분입니다.
대출을 신청을 하면 이, 삼 개월 후에 나온다고 그러는데 그때까지 내가 견딜 수 있을까?
휴원하는 서울 시내 학원 교습소 비율도 전체 삼분의 일에서 십분의 일 수준으로 빠르게 줄고 있습니다. 학원총연합회는 교육부의 휴원 연장 권고까지 거부했습니다.
수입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학원비 환불, 강사 인건비 및 임차료 지급 등으로 운영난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정부는 방역 지침을 지키지 않는 학원에는 집합 금지 명령을 내리겠다며 강력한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휴원한 학원 손실에 대한 정부의 마땅한 대응책이 마련되지 않으면 휴원을 거부하는 학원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아이엠에프도 겪어보고 그랬었는데 지금이 제일 예측이 정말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
네, 지금이.
현장 추적 장혁수입니다.